할렐루야. 여러분들 참 반갑습니다. 이렇게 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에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복 주신 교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셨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부족한 것을 단에 세우신 그 당회와 교회 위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이심을 알아야 할지니라 말씀하신 그 말씀 따라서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세우신 이곳 주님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무엇으로 만족을 얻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 주신 은혜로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 먼저 세상 살면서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의 용서를 구하고 주님의 임재를 구하오니 하나님의 이 시간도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사 거룩한 것을 거하시는 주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주님 원하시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신 우리 이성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베푸시게 하시고 그것을 맡긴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한 이 시간 부족한 것 이 전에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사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우리 모두 한마음 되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아까 일부 시간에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이성태 목사님은 목소리가 바리톤이시라서 저 뒤까지 쩡쩡 잘 울리시는데 제 목소리는 조금 갸날프죠. 저 뒤까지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들리세요? 예, 감사합니다. 에, 일부 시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칠월 이십육일 날 지난 토요일이죠. 처음 훼잇빌 한인장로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제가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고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이 주보에 보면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이룸, 이런 표를 보면서 아 정말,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을 보니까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믿음의 수고, 믿음의 역사.
그날 그 목사님께서 새벽 시간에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도님들께서 얼마나 아멘으로 화답을 잘 하시는지, 정말 그 우리 한인 훼잇빌 장로교회가 성도님들이 몇 분이 되시는지 제가 잘 모르지만은 기대 이상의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말씀에 은혜 받으시면서 또 말씀 끝난 연후에 그 개인 기도 시간에 방언으로 하나님께 눈물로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나기를 그 간구하는 그 모습에 제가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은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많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기도가 많이 지금 없습니다. 그와 같을 때 여러분들이 그 믿음의 수고 얼마나 귀했는지 몰라요. 사랑의 그 수고는 제가 그 예배 끝난 연후에 아홉 시까지 이제 그 어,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나누실 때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한 대충 한 열다섯 명 이상 되시는 그 조금 잘 익으신 어, 여성도님들께서 늙었다 그러면 결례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잘 익었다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얼굴 보시면서 좀 늙어갈 때 늙었다고 한탄하지 마시고, 아, 잘 익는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들이 수고를 하시는데요. 거긴 거짓이 없더라고요. 제가 볼 때 그 수고에 거짓이 없었어요. 한국교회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교회가 많이 좀 이렇게 쇠퇴해가면서 헌신과 기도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쁨으로 헌신하시는데 더 감사한 것은 그날 저 처음 오지 않았어요. 처음 왔다고 손님 대접을 하시는데 아, 접시에다가 그냥 덮어주고 덮어주고 곱빼기에 곱빼기에 영어는 그 따블에 따블로 채우시는데 아, 이거 사양할 수도 없고 주신 것도 체면상 남길 수도 없고 그래서 억지로 저도 사랑의 수고 많이 했거든요. 이 자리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소망의 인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무리 아무리 저 이 부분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언어 다르고 문화 다르고 풍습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른 이국 땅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여러분들의 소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소망은 정말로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저 높은 곳을 향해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의 이 믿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된 줄로 믿습니다.
참 그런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 제가 은혜를 너무 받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이 전에서 말씀을 전하게 되니 얼마나 저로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입니다. 여러분들을 복받은 교회에서 복받은 그 성도인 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독교 교리에 보면요, 예정론이 있습니다. 예정론. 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인데, 예정하신 것인데, 여러분들 운명 아시죠? 운명. 영어로 말하면 굳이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영어 쓰는 게 좀 부끄러운데 데스티니라고 그러잖아요. You are my destiny. 이 저 고백하는 노래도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당신은 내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사랑 고백 많이 받으셨죠? 이게 웬일이에요? <laughs> 특히 이 청춘 때, 젊었을 때 이 결혼하고자 하는 파트너한테 당신은 나의 운명이라고 고백들 많이 받으셨는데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안 받으면 오히려 이상한 거지. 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해서 택하신 것입니다. 정말로 칠십삼억이나 되는 그런 인구 가운데서 우리들을 특별히 이렇게 지명해 부르시고 너는 내 거라고 택하신 그 은혜, 그 사랑, 그 예정, 운명, 우리는 내 것이 아니라 당신 거래요. 우리 하나님 것이래요. 이게 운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날 때부터 숙명적으로 이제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운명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어떤 무엇도 그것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정된 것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바꿀 수도 없고 바꾸질 수도 없는 그것이 운명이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그 아까 말씀드린 기독교는 예정의 그 기독교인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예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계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모든 만사는 다 하나님의 그 예정 가운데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것을 흔들 수도 없고 그 누구도 그것을 뺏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 이미 예정하셔서 부르신 줄로 믿으시고 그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아멘으로 순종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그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들 교리문답에서 제일 먼저 배우셨잖아요. 우리 인생의 존재 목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존재 목적입니다. 뭐 예수 믿고 복 받아서 물론 필요하죠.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며 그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우리 운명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기 때문에.
즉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지금도 오늘 이 자리에 우리 함께 하십니다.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까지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몸은 이렇게 앉아있을지라도 마음이 생각이 다른 데로 가 있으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라는 말씀이 바로 이것이거든요. 몸과 마음이 하나가 돼서 따로 국밥 되면 안 됩니다. 예. 몸이 왔으면 내 마음도 내 영혼까지 주님과 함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이 있죠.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그 예정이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인데 그것이 바꿔질 수가 있겠느냐 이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야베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역대상 일 장에서 구 장까지 보면은 약 육백 명이 되는 사람들의 이름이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이름을 보면요, 우리가 진짜 발음하기조차도 어려운 이름들이 많아요. 근데 이상한 것은 그 육백여 명 되는 사람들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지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했는지, 그 사람이 어떤 그 믿음의 삶을 살았는지 행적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행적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신앙생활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우리 어머니나 우리 아버지의 믿음의 삶에 대해서 또 그 믿음의 행적에 대해서 뭐 내세울 것이 없다면은 단지 호적상에 기록된 이름만 가지고서 아, 이분이 우리 부모님이셨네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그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는 것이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야베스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오늘 본문 사 장 구 절 보니까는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성경이 조금 틀리는 것 같아요. 이 성경도 자꾸 바꾸다 보니까는 참 신앙생활하는데 혼돈도 좀 많이 옵니다. 좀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는 뭐 합동 찬송가, 새 찬송가, 무슨 찬송가 참 많이 어려운데 제 성경에는 그렇게 있습니다. 야베스라 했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 낳았다 함이더라. 여러분, 여기서 보듯이 야베스는 수고로 낳았다. 그 이름 뜻에서 보는 것이 그가 나를 괴롭힌다, 그가 나에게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저 여자 성도님들 많이 계신데 자녀들 낳았을 때 기뻐요, 슬퍼요, 고통스럽습니까? 물론 출산의 고통은 있지만은 그 자녀로 얼마나 자녀가 우리의 기쁨이 됩니까? 자녀는 부모의 면류관인데. 근데요, 성경의 야베스는 어머니한테 고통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베스라고 이름을 붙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베스는 운명적으로 고통 가운데 눈물 가운데 인생을 지내게끔 돼 있었던 것입니다. 참 그런 운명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태어날 때부터 짊어지고 나왔던 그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 운명이 바뀐 거예요. 여기 본문에 보니까 형제들보다 더 존귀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 때부터 부모님을 괴롭게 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바꿔주신 거예요. 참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어떻게 무엇이 하나님의 예정까지 바꿀 수가 있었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이 오늘 본문 십 절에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러죠. 야베스께서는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뭐합니까? 기도한 겁니다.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기도했더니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를 통해서 그의 데스티니, 그의 운명이 바뀐 겁니다. 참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아신 것처럼 그 누가복음 십삼 장, 아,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뭐예요? 반드시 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전에 말씀하시기를 자식이 생선을 달라 할 때 뱀을 주자 누가 있겠느냐, 알을 달라고 할 때 전갈을 주자 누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자녀들이 뭐 달라고 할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들도 그런데 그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온갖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유명한 말씀 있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찾을 것이요, 찾으라, 아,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려라 문을 열릴 것이다. 성경에 보면 기도해서 그 운명이 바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히스기야가 그랬고 죽을 병이 걸리지 않았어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즉 죽을 운명을 십오 년을 살 수 있도록 그 예정을 변경시켜 주실 것입니다. 야곱 어땠어요? 훔치는 자 나면서부터 그냥 그 형 에서를 괴롭게 하더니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결과 천사와 씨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천사와 씨름한다는 이 사실, 이 기도가 얼마나 얼마나 힘든 일인지, 영적인 싸움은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셔서 알지만은 정말로 우리의 기도는 뭡니까? 악한 원수 마귀와 싸움입니다. 우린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이들과 싸워야 되는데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 우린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야곱이 그렇게 천사와 씨름하는 그 가운데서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꿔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도 외에는 이런 주가 나갈 수 없다고 성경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기도, 기도만이 능력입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것이 나갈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있는 운명 바꾸시고 싶으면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기도엔 딴 게 없습니다. 여기서 뭐 제 얘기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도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로 늦깎이 목사가 된 사람입니다. 저는 세상이 너무나 좋았어요. 세상에서 진짜 누구 말대로 잘 나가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붙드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 품을 떠나서 내 방법대로 살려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겠어요? 꺾으시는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냐 이 말씀입니다. 감사한 것은 택하시니까요 죽이진 않으시더라고요. 저는 죽었어도 이미 한 삼십 몇 년 전에 죽어야 마땅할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께서 예정을 바꾸신 거예요. 뭘로 바꾸셨느냐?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로. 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죄송한데 저는 그 우리 가정에서 지금 오 대째 목사가 나는 가족 가문이지만은 싫었어요. 목사 되는 게 싫었어. 그 틀에 매이는 게 너무 싫었어요. 간섭받는 게 너무 싫었어요. 세상 나가면 가는 데마다 그냥 야 선우효근이 하는데 그게 싫어서 도망다녔더니 하나님께서 꺾으시는데요. 결국 오늘 제가 목사가 돼서 여기 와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또 기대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정말로 오늘 여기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 잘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참 이 죽을 고통 가운데서 누가 나를 건져줄까 바꾸기 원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성경 말씀들 선주라고도 넘어질까 조심해야 될 것이고, 안 되는 분들은 내가 왜 안 되는가, 왜 내가 이 고통 가운데 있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바꿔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야베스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주께서 나를 도와주시려면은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 걱정 없게 좀 해주시고 내 지경도 좀 넓혀주시옵소서. 참 멋진 기도죠. 참 멋진 기도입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야베스는 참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그 인생이었지만은 그런 자신을 향해서 축복했습니다. 자신을 향해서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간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바꿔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야베스가 구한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이건요, 성경이 기록된 야베스에만 국한된 얘기가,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신 그 예정이 있었지만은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내 삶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원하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셔서 내가 환난 근심 걱정을 벗어나 근심 걱정이 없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인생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볼 때 말세 끝이 지금 와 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아까도 저 예배 들어오기 전에 장로님하고 잠깐 그 대화를 나눴는데 정말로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는 지금 그럭저럭 살다 가면 그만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 그런데 우리 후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셔서 우리 후손도 잘 되고 우리 훼잇빌 한인 장로교회도 더욱더 부흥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여러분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간절히 아뢰실 때 어느 그 제가 아는 그 분은 간절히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분은 하루에 여덟 시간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여덟 시간 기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우리가 여러분들 금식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죠.
밥 먹는 시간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갖거든요. 여덟 시간 기도를 하는데 제가 그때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막 은혜 받을 때인데, 야, 저 권사님이 기도원의 원장님이 여덟 시간 기도해? 내가 한번 이겨야지. 그래갖고 저도 기도를 했어. 나중에 그 권사님께서 그때 저 잡사였을 때입니다. 선우 잡사! <laughs> 그만 기도하라고. 불쌍해서, 안타까워서, 인간의 눈을 볼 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더라고요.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 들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베스처럼 하나님의 눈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모든 형편과 처지를 간절히 아뢰십시오. 그분 말씀이 간절은 뭐냐? 간을 소금에 절이는 게 간절이래요. 정말 간절히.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진짜 창자가 끊어진 것 같은. 그런데 그 고통 가운데 고통 후에 주신 그 기쁨을 여러분들 맛보시지 않았습니까? 그 기쁨을 맛보시면서 오늘 야베스처럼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확실히 믿어야 돼요. 우리의 예정된 인, 그 예정까지도 바꾸실 수가 있더라니까요. 운명까지도 바꾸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현실이 지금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것이 너무나 잘 돼서 하나님이 계신 것이 오히려 귀찮을 정도로 잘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 안 가시죠? 잘 되니까요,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 간섭이 싫은 거예요. 아, 여기저기 지금 가서 저 할 데가 많은데 주일날 왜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한 시간, 두 시간씩 매어 있고 봉사해야지 되고 헌금 드려야지 되고. 여러분, 우리의 그 인생까지 바꾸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잘 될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고통과 오늘 본문처럼 근심과 환난 가운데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엔 딴 게 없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다니엘의 기도 있지 않습니까? 어땠어요, 다니엘이? 그 눈앞에 닥친 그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결과 사자굴에서 불 가운데서 다 건져주시고, 정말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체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정말입니다. 저 목사니까 하는 의례적으로 하는 얘기 아니에요. 저는 경험으로 다. 그러니까 목사가 하겠거니 하지 마시고요.
저도 이제 나이가 인생이 칠십 됐습니다. 금년에 칠순 잔치한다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불러서 왔는데 좀 살다 보니까요, 인생 내 뜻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내 예정대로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사실상 사회에서 국회의원 되려고 정치도 했고 뭐 어, 기자 생활도 했고 선생 노릇도 했고 안 해본 게 없어요. 사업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근데 되는 게 없어요. 되는 게 없어요. 힘만 들었지. 근데 목사가 되고 나니까요, 술술술술 <laughs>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데요, 진짜 생각하는 것까지 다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생각하는 거 다 이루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게 다 어디서 오는 겁니까? 기도한 결과. 물론 저 자신의 기도도 있지만 우리 조상님들의 기도, 여러분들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기서는 지금 나라 민족을 위해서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은 우리 한국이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한국이 만약에 고국이 없다면 어떻게 되시겠어요? 나라 위해서, 민족 위해서, 우리 후손들 위해서, 교회 위해서, 목회자들 위해서, 모든 성도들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과 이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돼서 여러분들의 삶이 좀, 좀 더 윤택해지기 바랍니다. 지경이 좀 넓혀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도우셔서, 예, 환난 근심 걱정 없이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영생 복락 누리시고 저 천국에서 주님 만나는 귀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삶의 지경을 놓고 기도합시다. 예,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로 기도해서 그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정말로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까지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것으로 채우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 따라서 오늘도 주신 말씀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지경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진정 상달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든든케 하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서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주님께 간구해서 우리의 바라고 하는 모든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까지 응답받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